일곱 빛깔 무지개 아름다운 하모니, 우리들도 하나 되어 하모니를 이뤄요. 빨주노초 파남보 다른 빛깔이지만 서로 마음 모아서 하모니를 이루죠. 우리들의 모습 모두가 다르지만 마음의 문 열고 마음 이루어요. 서로 감싸주고 감싸주고 서로 아껴주는 아껴주는 무지갯빛 고운 하모니, 우리 함께 만들어요.
무지갯빛 하모니 혼자서는 할 수 없어. 함께 꿈을 이뤄요. 너와 내가 손잡고 희망의 꿈 펼쳐요. 우리 모두 하나 되는 무지갯빛 하모니. 그럼 어때? 우리들의 모습 모두가 다르지만 마음의 문 열고 만마음
이루어요.
서로 감싸주고 감싸주고 서로 아껴주는 아껴주는 무지갯빛 고운 하모니, 우리 함께 만들어요. 무지갯빛 하모니 혼자서는 할 수 없어. 넘게 꿈을 이뤄요. 너와 내가 손잡고 무지개 꿈 펼쳐요. 우리 모두 하나 되는 무지갯빛 하모니, 무지갯빛 하모니 만들어요.